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그리스도 안의 형제자매 여러분, 해가 떠오르고 지구를 빛으로 채우는 이 아침, 우리는 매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자비를 다시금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 기도를 준비하며 우리가 내디는 모든 발걸음을 지키고 보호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되새겨 보도록 합시다. 삶은 불확실성을 가져올 수 있지만 우리는 신성한 보호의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해로부터 지키고 삶의 도전 속에서 인도하기 위해 그분의 천사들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그분께 신뢰를 두며 시작합시다. 그분의 평화가 우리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그분의 능력이 우리의 모든 움직임을 감싸도록 초대합시다. 오늘 아침 우리의 피난처이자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목소리를 높이며 기도합시다. 그분과 함께 믿음과 감사로 이 하루를 시작합시다. 그분과 함께라면 우리는 항상 안전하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기도를 시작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발견되는 영원한 진리로 눈을 돌립시다. 이 성경 구절들은 우리의 안전을 위한 하나님의 공급과 그분의 천사를 통해 주어지는 신성한 보호의 약속을 상기시켜 줍니다. 시편 구십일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그들이 손으로 너를 붙들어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이 사랑받는 시편 구십일의 구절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그분의 개인적인 돌봄을 선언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우리를 지키기 위해 천사들을 적극적으로 명령하시는 생생한 모습입니다. 너의 모든 길에서 라는 구절에 주목해 보십시오. 이는 우리가 여행을 하든 일을 하든 쉬든 어려움에 처하든 그들의 보호가 포괄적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우리의 손을 들어 올리며 가장 작은 해조차 우리에게 닿지 않도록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힘뿐만 아니라 그들의 돌봄의 부드러움을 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세부 사항을 지켜보시기 위해 천사들을 보내주셨다는 사실은 얼마나 위안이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도전이 아무리 크거나 작더라도 말입니다. 히브리서 일 십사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천사가 구원받을 상속자를 섬기도록 보내심을 받은 영들이 아니냐? 이 구절은 천사의 신성한 목적을 드러냅니다. 그들은 섬기는 영들로서 구원의 상속자로서 우리를 돌보고 보호하며 지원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연적이거나 가끔씩 이루어지는 행위가 아니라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서 그들의 정해진 역할입니다. 이렇게 천사들을 생각할 때 그들이 우리의 삶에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반영한다는 것이 분명해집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능력과 위험 속에서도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어 그분의 천사들을 우리를 섬기도록 맡기신 것입니다. 그들은 종종 우리가 즉각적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개입하며 항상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는 목적을 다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단순한 신화 속 인물이나 먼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믿는 자들의 삶에 깊이 관여하며 메신저, 보호자, 도우미로서 활동합니다. 이 진리는 우리가 매일을 대담하게 맞이하도록 격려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늘 군대가 우리 편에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팔 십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눈에 모든 믿는 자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강조하십니다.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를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항상 내 아버지의 얼굴을 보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작은 자들을 언급하실 때 단순히 어린이들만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겸손히 신뢰하는 모든 사람을 포함하십니다. 우리 각자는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를 지켜보고 중재하는 천사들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아무리 사소하게 느껴지거나 가치 없다고 여겨질 때에도 결코 잊혀지지 않거나 간과되지 않는다라는 강력한 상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보호와 돌봄을 위해 하늘의 존재들을 우리 삶에 두셨습니다. 이 천사들이 항상 하늘의 아버지의 얼굴을 보고 있다는 사실은 그들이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운지 그리고 그분의 뜻에 따라 행동할 준비가 항상 되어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성경 구절들은 하나님의 천사들이 단순히 수동적으로 지켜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고 섬기는 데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있다는 깊은 확신을 제공합니다. 그들은 경계하고 항상 존재하며 하나님의 명령에 완전히 순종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떻게 나타났는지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여러분이 위험을 가까스로 피했거나 혼란 속에서 갑작스러운 평화를 경험했던 시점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하나님의 천사들이 여러분을 위해 개입한 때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천사의 역할을 그분의 사랑과 돌봄의 구체적인 표현으로 어떻게 형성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명령 아래에서 활동하며 여러분이 항상 그분의 마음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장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든 산꼭대기에서 기뻐하든 그분의 천사들은 여러분을 인도하고 보호하며 들어 올려줄 것입니다. 이 구절들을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감사와 확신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안전과 행복을 위한 하나님의 공급은 항상 변함이 없고 그대로입니다. 그분의 천사를 통해 하나님은 여러분을 해로부터 보호하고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며 그분의 임재로 가까이 이끌고 계십니다. 어떤 도전이 있더라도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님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여러분과 함께하며 그분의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 진리들을 마음에 새기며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신성한 보호와 인도가 여러분의 하루의 모든 순간에 함께하길 초대합니다. 하늘의 아버지, 우리는 당신의 위엄과 능력 앞에 경외심을 가지고 이 순간을 시작합니다. 당신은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별들을 창조하고 모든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광대함 속에서도 우리는 당신이 우리를 친밀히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압니다. 당신은 우리의 머리카락을 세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을 당신의 손에 쥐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기쁨 속에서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이 기도를 듣고 있는 모든 이들을 대신해 주님께 나아갑니다. 함께 우리의 마음을 믿음으로 들어올리며 주님이 우리를 듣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각자를 당신의 신성한 보호막으로 둘러싸 주시길 간구합니다. 당신의 말씀에 약속된 대로 당신의 날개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당신의 임재의 안전 속에서 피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시편 구십일에서 말씀하신 대로 당신이 우리를 지키기 위해 당신의 천사들을 명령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믿습니다. 아버지, 지금 그 보호를 요청합니다. 당신의 천사들이 모든 청중을 둘러싸고 보이는 위험과 보이지 않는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들을 해로부터 보호하시고 그들의 발걸음을 지키시며 그들의 평화를 빼앗으려 하거나 그들의 몸을 해치려 하거나 그들의 마음을 괴롭히려는 모든 것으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주님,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의 모든 걱정, 두려움, 불확실성을 당신께 맡깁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 너무 많지만 우리는 당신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당신을 신뢰하며 당신이 어떤 도보다 크고 어떤 적보다 강하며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신실하다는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이 기도를 듣고 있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평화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불안은 우리의 삶에 파고들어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고 우리의 영혼을 무겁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말씀은 우리가 모든 짐을 당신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는 우리의 모든 두려움, 모든 걱정, 모든 의심을 당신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것들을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 당신이 통제하고 계신다는 것을 아는 평화로 바꾸어 주십시오. 주님, 오늘 이 기도를 듣고 있는 모든 이들의 가정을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의 집과 사랑하는 이들을 지켜주시고 어떤 해도 그들의 거처에 가까이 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자녀를 당신의 천사들로 둘러싸 주시고 신체적 해로부터, 나쁜 영향으로부터, 영적 공격으로부터 보호해 주십시오. 그들의 가정이 사랑과 친절, 화합으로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불화나 긴장이 있는 곳에는 회복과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오늘 여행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가까운 곳이든 먼 곳이든 그들이 가는 길에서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그들의 여행이 안전하게 이루어지며 평화롭게 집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취약하거나 두려움을 느끼는 이들에게는 당신이 그들보다 앞서 가신다는 것과 당신의 임재가 그들의 항상 동행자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십시오. 주님, 이 기도를 듣고 있는 모든 이들이 맡고 있는 일과 책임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직장으로 향하든 가족을 돌보든 공부하든 꿈을 추구하든 그들의 노력을 축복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도전 속에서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누구도 닫을 수 없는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고 당신의 계획에 맞지 않는 문은 닫아주십시오. 그들이 손을 대는 모든 일이 열매를 맺고 성공하게 하여 주십시오. 모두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피곤함을 느끼는 이들을 위해서도 주님의 힘을 구합니다. 삶은 때때로 힘들고 책임의 무게가 너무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우리의 약함 속에서 당신의 은혜가 충분하다고 말씀하셨고 당신의 능력이 우리의 약함 속에서 완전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오늘 지친 이들의 힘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을 들어 올리시고 그들의 짐을 지고 가시며 그들이 결코 혼자가 아님을 상기시켜 주십시오. 주님, 또한 이 기도를 듣고 있는 모든 이들의 정서적, 영적 안녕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세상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는 도전들로 가득한 어려운 곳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우리의 영혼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깨진 마음을 가진 이들에게는 치유를 주시고 길을 잃은 이들에게는 당신께로 돌아오는 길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의심으로 힘들어하는 이들에게는 당신의 신실함과 약속을 상기시켜 주십시오. 주님, 방향을 찾고 있는 이들에게 명확성과 분별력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어떤 이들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거나 불확실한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말씀해 주시고 당신의 뜻을 분명하게 드러내어 주십시오. 그들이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당신의 지혜를 이해하며 당신의 타이밍을 신뢰할 수 있도록 그들의 귀를 열어주십시오. 두려움이나 불안과 싸우고 있는 이들을 위해 주님의 구원을 간구합니다. 두려움은 마비시킬 수 있지만 당신은 우리에게 두려움의 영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당신은 우리에게 능력의 영과 사랑의 영 그리고 온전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기도하는 이들의 삶에서 두려움의 사슬을 끊어주십시오. 그들이 자유롭고 자신감 있게 걸어갈 수 있도록 하시고 당신이 그들의 보호자이시며 그들에게 대적하는 어떤 무기도 형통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이곳에 있는 모든 이들의 관계에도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결혼을 강화하고 우정을 깊게 하며 끊어진 연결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도록 가르쳐 주시고 인내와 친절, 용서로 대하게 하여 주십시오. 상처나 오해가 있는 곳에는 치유와 화해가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주님, 당신의 임재라는 놀라운 선물에 감사드립니다. 당신은 먼 하나님이 아니라 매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걸어주시고 우리가 약할 때 우리를 들어주시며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매일 우리를 보호하고 공급하시는 수많은 방법에 감사드리며 이 기도를 마칩니다. 우리의 머리 위에 지붕을 주시고 우리의 식탁 위에 음식을 주시며 우리의 폐 속에 숨을 불어넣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종종 간과하는 작은 축복들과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기적적인 방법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당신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당신의 능력, 당신의 지혜, 그리고 당신의 사랑을 신뢰하며 당신이 우리가 구하거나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 후 잠시 멈추고 반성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신성한 보호를 주셨던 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가까스로 사고를 피한 순간, 폭풍 속에서 갑작스러운 평화를 경험한 순간, 혹은 설명할 수 없는 안정감을 느낀 순간들 말입니다. 그분의 손이 여러분을 보호하고 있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이러한 순간들을 생각하며 그분의 임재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위안과 안전을 가져다 주었는지 반성해 보십시오. 아마도 여러분이 어려운 계절을 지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개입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두신 사람들, 친구, 가족, 심지어 낯선 이들이 여러분의 힘이 되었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오늘 어떤 부분을 그분의 돌봄에 맡기고 싶으신가요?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특정한 걱정이 있나요? 직장에서의 도전, 건강 문제 또는 가족 내의 갈등이 있나요? 어떤 부담이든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것을 내려놓으라고 초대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움과 불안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그분의 평화, 지혜, 그리고 능력으로 우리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의 보호에 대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나누는 것은 하나님의 돌봄을 신뢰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 어려운 시기에 어떻게 보호해 주셨는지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반성은 하나님의 신실함을 기억하는 데 필요한 누군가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서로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상기시키는 격려의 공동체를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무리 작아 보이더라도 그분의 사랑과 돌봄의 강력한 증언입니다. 함께 이 진리를 선언합시다. 오늘 하나님의 천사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나는 그분의 평화 속에서 걸으며 그분의 지혜로 인도받고 그분의 능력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지나면서 이 선언이 여러분의 힘과 위안의 원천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이나 의심이 찾아올 때마다 이 말을 반복해 보십시오. 도전이 닥칠 때마다 이 선언을 상기하며 하나님의 약속에 여러분의 마음을 고정시켜 주십시오. 이 선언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은 진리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은 그분의 천사들이 우리의 모든 길을 지키도록 명령받았음을 확신시켜 줍니다. 히브리서 일 십사는 그분의 천사들이 구원받은 자들을 섬기고 보호하기 위해 보내진 영들임을 상기시켜 줍니다. 마태복음 십팔 십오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결코 잊혀지거나 간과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앞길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는 하나님의 지혜가 나의 인도자입니다라고 말하십시오.
두려움이 여러분을 압도하려 할 때는 하나님의 천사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라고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세요. 책임에 짓눌릴 때는 하나님의 평화가 내 마음을 채우고 그분의 능력이 나를 강하게 합니다 라고 선언하십시오. 이러한 상기들은 여러분의 마음뿐만 아니라 영혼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확언함으로써 여러분은 그분의 진리에 맞춰 자신을 정렬시키고 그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 구석구석을 가득 채우도록 허용합니다. 오늘의 도전에 맞서면서 하나님의 천사들이 여러분 곁에 있으며 그분의 지혜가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그분의 사랑이 결코 여러분을 떠나지 않음을 자신 있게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강할 때뿐만 아니라 약할 때에도 이 선언을 반복하는 것을 의도적으로 실천하십시오. 그분의 임재가 변함없고 그분의 돌봄이 개인적이며 그분의 능력이 무한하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줍니다. 함께 하나님의 약속에 뿌리를 두고 그분의 영광을 반영하는 삶을 살아가며 이 하루를 맞이합시다. 이 신성한 순간에 함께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도록 합시다. 아멘이라고 댓글에 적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보호자, 피난처, 언제나 함께 하시는 도움이 되신다는 믿음을 선언해 보십시오. 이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믿음의 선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다면 특정한 필요, 기도 요청 혹은 압도적으로 느껴지는 상황 댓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마음을 열면 믿음의 공동체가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며 여러분의 필요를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올려드릴 것입니다. 두세 사람이 그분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그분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이 기회를 통해 축복을 나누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평화와 보호를 기억할 필요가 있는 누군가에게 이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아마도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친구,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가족, 혹은 격려가 필요한 동료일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를 나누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돌봄을 신뢰하는 데 필요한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나아갈 때 기도와 신뢰, 희망의 물결을 만들어 다른 이들의 삶에 빛을 가져옵니다. 오늘 여러분의 믿음의 행동이 누군가가 하나님의 평화와 확신을 경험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의 축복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늘 여러분을 둘러싸고 여러분의 발걸음을 지키며 여러분의 길을 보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채우고 두려움을 잠재우고 여러분의 영혼의 안식을 가져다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힘 속에서 걸으며 그분의 지혜로 인도받고 그분의 사랑으로 가득 차기를 기도합니다. 매 순간 어떤 해도 여러분에게 가까이 오지 않을 것이며 그분의 임재가 여러분의 방패와 요새가 될 것입니다. 이 축복을 여러분의 하루에 가져가십시오. 결코 혼자가 아님을 상기시켜주며 하나님의 임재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여러분의 삶의 모든 세부 사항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의심이 드는 순간에 이 축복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변함없는 돌봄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하십시오. 우리가 헤어지기 전에 잠시 침묵의 시간을 가집시다. 눈을 감고 깊은 숨을 쉬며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쉬어보십시오. 이 고요함 속에서 그분의 천사들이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으며 그들의 날개가 보호의 방패가 되고 그들의 존재가 하나님의 사랑을 상기시켜줍니다. 여러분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도를 그분께 드리십시오. 모든 걱정, 두려움, 짐을 그분의 능력 있는 손에 맡기십시오. 그분의 평화가 여러분에게 부드러운 시내처럼 흘러들어와 여러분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영혼을 새롭게 하기를 바랍니다. 이 신성한 고요 속에서 그분의 신실함을 되새기십시오. 그분이 어떻게 여러분을 도와주셨는지, 해로부터 보호하셨는지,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셨는지 기억하십시오. 그분의 돌봄 속에서 편안함을 느끼며 감사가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 채우도록 하십시오.
이 순간에서 일어나면서 그분의 임재의 확신을 가지고 하루를 맞이하십시오. 오늘 하루가 어떤 모습이든지 자신 있게 맞이하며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앞서 가시고 그분의 천사들이 여러분 곁에 있으며 그분의 사랑이 항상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